안녕하세요, 레이첼입니다. 여러분들, 제 차가 털렸어요. <laughs> 제 차가 털렸어요. 와, 이게 무슨 일이고, 무슨 일이고 이게. 지금 십일월 십사일 한 시 오십칠 분이고요. 어, 이걸 발견했을 때는 한 1시쯤? 한 시간 전에 알게 됐고, 아, 진짜 털어갈 게 없어서 내 차를 털어가나? 제 차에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근데 털렸어요. <laughs> 아, 일단 집에 왔고요. 할 게 없으니까 일단 집에 왔는데, 하, 짐밖에 없는데 내 차에. 뭐가 털렸냐면 지갑이랑 카드가 다 사라졌어요. 차를 딱 탔는데 뭔가 쎄한 기분이 들었죠. 이게 왜 여기에 꺼내져 있지? 저는 이것들을 단 한 번도 여기서, 이건 비상식량으로 놔둔 거라서 제가 당이 떨어져서, 이 츄르도 비상식, 아, 제가 먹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고양이들 비상식량으로 놔둔 거고 해서 차 너무 쎄한 기분이 들어서, 어, 뭐지? 이 근처에서 마대장님도 털렸다고 들었는데 해서 혹시나 해서 제 가방이랑 카드, 카드를 여기다가 놔뒀어요. 자주 쓰는 카드가 두 개가 있어서 여기다 놔두고, 그거는 제가 지갑에 잘 안 넣고 다니고, 먹을 건 안 들고 가는 나쁜 새끼. 그리고 가방에 지갑을 놔뒀는데 지갑이 안 보이네요. 그래서 아, 이건 털린 거다. 아, 털렸구나 생각을 하게 됐죠. 아, 진짜 나쁜 새끼. <laughs> 진짜 털어 갈 거 차를 털어 가야죠. 제가 맨날 하는 말이 뭐냐면은 내 차는 털어 갈 게 없다. <laughs> 아, 진짜 털어 갈 게 하나도 없다. 털려도 털어 갈 게 하나도 없다라고 입버릇처럼 말했는데, 여러분 진짜 이런 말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닌가 봐요. 진짜 현실이 됐습니다. 털어갈 게 없는 차도 털어갑니다. 하, 진짜 일단 집에 올라가서 가방을, 가방을 아까 다 꺼내서 한번 확인했는데 다시 한번 다 부어보고, 진짜 카드가 없으면은 네, 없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 뭐지? 정지할 거고요. 아, 일단 블랙박스도 돌려봐야 되고, 아, 그리고 내일 경찰서를 가야 되나? 근데 카드에 제가 신분증을 잃어버려서 신분증이 없거든요. 뭐 돌아올 일도 없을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적이 처음이어서. 근데 그 동네에서 아, 마대장님도 카, 차를 털리셔서 좀 이게 상습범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신고를 해야겠죠? 하, 참 말이 안 나오네요. 진짜 간에 벼룩을 빼먹네. 아니, 벼룩에 간을 빼먹네요. <laughs> 아, 나 착하게 살았는데 왜 이러지? 아무튼 하, 저는 이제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. 진짜. 일단 블랙박스 보기 위해서 잠시 시동을 켰고요. 아, 진짜 너무 싫다. 이런 일이 나한테 왜 생기는 거야? 어. 블랙박스도 봤는데 찍힌 게 없네요. 제가 운전하고 내릴 때까지밖에 찍힌 게 없어요. 어쩌지? <laughs> 아, 진짜 이거 꿈이었으면 좋겠다. 너무 싫어요. 그냥 신경 써야 된다는 것 자체가, 이걸 카드를 정지하고 신, 다시 신청하고, 제가 카드가 진짜 많거든요. 현금을 조금 들고 다니긴 하는데 대부분 카드를 써서 체크카드 종류가 되게 많고 신용카드는 별로 많진 않은데 다 재발급 신청해야 되고 이게 너무 귀찮은 <laughs> 이런 일 자체가 저한테 생긴 것 자체가 너무 싫어요. 지갑을 제가 어디다 흘린 거면, 아, 뭐야 저 고양이. 삼색이다. 아유, 삼색아 안녕. 아유, 이 와중에 고양이는 잘 보이고. 어? 날 쳐다보는 거니? 제 차에 고양이들이 잘 와서 놀아요. 지금 날 쳐다보는 것 같은데. 안녕. 아무튼 저는 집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다시 쉼터 근처로 왔고요. 일단은 일일이에 전화 한번 해라. 아, 나 되게 소심해서 아, 떨려가지고 전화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. 경찰 범죄 신고. 아, 떨려.
아, 저 여보세요? 그 다름이 아니라요. 제가 차에 지갑을 놔뒀는데 좀 도둑 맞은 것 같아서요. 짐이 좀 헛, 흐트러져 있고 를 옆에 놔뒀는데 카드랑 지갑이 다 사라졌어요. 아, 떨려. 전화, 어, 전화를 했고, 아, 주작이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한 시 오십삼 분이고요. 어, 문자도 와. 주작 절대 아니고요. 긴급 상황 시 일일이로 즉시 연락주세요. 아, 저는 이렇게, 어, 전화를 해서 신고한 적은 처음이에요. 제가 온라인에서 사기를 당해서 <laughs> 직접 경찰서를 찾아가서 신고한 적은 있고, 어, 교통사고 당해서 경찰서를 직접 간 적은 있는데 태어나서 일일이를 전화해서 신고한 건 처음이네요. 아, 처음인가? 어, 아, 뭐 다른 사람 그거 뭐 한다고 제 일로 전화한 건 처음이에요. 아, 아, 어, 기다리면 오신다고 하시네요. 어제 했어요, 맞나? 감식한 흔적들. <laughs> 감식했는데 지문이 잘 안 나온대요. 이것도 물건 같은 거 사셔가지고. 왜 범죄는 내가 당했는데 내가 출소한 기분이지?
응?